사랑 찾아 날아온 이탈리아 발레리노 로돌포파텔라. 이 귀여운 꼬마 발레리나와 함께라면 모든 곳이 천국이라고 하는데요. 아내와 딸을 사랑하는 이 시대의 진정한 로맨티시스트, 결혼 십삼 년 차 이탈리아 남편.
일상이 이벤트고 생활이 로맨틱함의 연속인 이탈리아 남편. 존재 자체가 외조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이탈리아 남자들이 아내를 이렇게 잘 도와주는 편이에요.
전혀. 이탈리 사람들이 아직 그렇게 생각해. 아, 여자들 이제 집, 일 해야 된다. 그 남편은 바깥에 가서 돈 벌고 와야 된다.
저희 남편은 반대로 저를 많이 도와주는 편이에요. 집안일, 시간 나는 대로.
아, 빨래 있네, 빨래. 빨래 안 되겠네.
어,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요. 어, 거의 칼이에요, 칼 접는 수준이요.
오.
아, 나 빨래 안 했으면 이거 어떻게 하냐?
어, 발레리노의 다림질. 이야.
<laughs>
근데 집안일을 즐겁게 하시잖아요.
네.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나나나나.
저 셔츠 다리는 게 은근히 어려운데.
그러게요.
야.
그래서 세탁소에 많이 맡기잖아요, 그죠?
Me to show how deep is your love, is your love, how deep is your love.
<laughs>
I really need to.
아니, 영화의 한 장면 아니에요?
네, 난 영화에서나 저러는 줄 알았어요.
네.
나 혼자서 살았으니까 그냥 자동으로 나오거든요. 설거지서부터 음식, 빨래. 내 스타일이요, 내 스타일. 이거는 이탈리 스타일 말고 이거 로돌포파텔라 스타일.
이쯤 되면 쉴 만도 한데 뭔가를 준비하네요.
오.
아, 또, 또 로맨틱한 식탁 차리기.
와.
이야.
어, 왔어?
아, 왔어.
왔어요. Ciao Eva, sei venuta?
아우, 따뜻하다.
어, 많이 줬어. 어, 그러니까 따뜻한 거 하나 준비해줬어.
뭐,
따뜻하게 하라고.
또 촛불이군.
자, 이거.
일상이 이벤트라고 해도 이런 선물 매일 받으면 전 좋을 것 같아요.
아,
어.
나 레몬 먹어도 돼?
네. Fai attenzione che l'acqua è bollente, eh? Capito?
아, 너무 좋다.
시밥밥.
아,
Che c'ho?
아, 뜨!
아이고, 얘기했잖아. 얘기했어.
뭐, 원래,
아, 아빠 이탈리 말했네.
괜찮아, 엄마?
후,
이거 케이크 먹어.
아주.
Mettiamo un po' di ghiaccio? Mettiamo il ghiaccio?
약간 소외되네요.
응? 뭐라고?
응, 안 가르쳐주지.
나중에 생각, 지금 바로 아닌 나중에는 야, 이거 엄마하고의 문제를 아빠하고의 의논했을 때 나만 모르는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아서.
차 남았는데? 아, 왜 안 마셔? 지우야, 어떡해? 엄마 삐졌나 봐. 아, 요새 잘 삐지네.
이탈리아 남편 이 위기를 어떻게 해결할까요?
자, 이바치, 아빠 도와줘. 아이디어 하나 있어. 지금 어떻게 하냐면, 딱 봤더니 삐졌다. 어, 빨리 버려야 되는데, 이런, 이런 거 많이 해줘요.
비법이 있나 봐요.
부.
어, 깜짝이야. 왜?
일로.
다 놀았어?
아니, 잠깐만.
아, 이래서 딸이 있어야 돼요.
왜?
자기야, 삐졌지?
먹, 먹자고? 아니, 뭐.
앉아. 앉아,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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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자, 자기야.
괜찮아?
자기 위해서 이벤트 따당 하나 준비했거든.
어.
뭘까요?
로또 아니에요?
일단 하나만 열기 해봐, 지우. 열어줘, 엄마한테. 나머지 뭐야? 첫 번째.
데이티가 뭐야?
어,
데이티가 뭐야?
어, 이거 도와줘. 이거는 첫 번째는 데이트. 데이, 데이트, 데이트. 바깥에 나가자고. 왜?
아니, 내일 모레 초등학교 가야 되는데 너 데이티가 뭐니? 야, 데이티가 뭐니?
에이, 그냥 집에 타고 그래. 왜?
데이트지? 뭐지? 전 데이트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에바 글씨에. 데이트라는 티가 있나?
밖에서도 이제 날씨가 햇빛 있으니까 야외 한번 가야 된다. 오늘 날씨가 너무 잘 됐어.
우와, 너무 좋다.
여기 예술, 예술거리예요, 지야. 어?
너무 좋다.
너무 좋지?
어, 어우, 신기해. 가봐, 짠해.
해봐, 해봐.
어, 비교. 비교, 비교. 하늘 봐야지.
지우. 하나, 둘, 셋.
Per una relazione stabile,
엄마 짱, 뒤에.
all'eternità.
하나, 둘.
Adesso è un rapporto davvero, ma siamo partiti da zero
가까이서 보면은 무슨 그림인지 몰라.
vortice della passione.
가자.
아, 힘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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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지우, 이봐, 지우. 와우, 뭐야, 이거.
어, 낙서해놨어.
이거 봐. Before I die, 죽기 전에.
아,
낚시 못해, 지금?
알래?
어.
하고 싶어?
알래?
응.
뭐 쓸 거예요?
데이트.
어?
누구랑?
<laughs>
어.
응.
아빠랑?
아니?
어.
누구랑?
응, 남자.
남자랑 누구 남자? 남자 이름 뭐야?
아, 그 친구?
아, 중국집 아들.
예.
아,
아빠나 사도 돼? 아빠나 스케. 페.
베리.
이탈리아
이탈리아 남자라
데이트
남편.
역시.
나와가지고 내 기분 풀어준다면서 자기 기분 풀고 있어. 저를 위한 거라면서, 오늘 저를 위한 이벤트라면서 자기가 없대고 막 자기가 더 신나.
아, 진짜.
진짜 좋다.
좋아해, 마가. 이게 뭐야?
오, 따뜻해.
잘 살기 기념관? 어, 교복. 아, 아까 안 그래도 막 교복 입은 학생들이 막 지나가길래.
아, 저런 데가 있다고 들었어요.
어.
들어오세요. 들어와, 들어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야. 근데 내 사이즈 있어요?
네, 다 있어요.
애기도?
한번 해볼까, 지금?
겉옷 벗어주세요.
아, 네.
할래?
자, 세 가족의 교복 변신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되는데요.
아, 나, 나왔다.
오.
와, 잘 어울려요.
이야. 우와, 이탈리아 남편도 영락없는 꾸러기 고등학생인데요?
아, 에바지우는 뭘 해도 이렇게 귀엽네요. 자, 이천십육 년판 친구 한번 더 찍어보나요?
교복을 입어본 적도 없는 이탈리아 남편이 가장 신난 것 같은데요?
어때? 완벽해?
군대 사람 같.
근데 아니야. 학생인데.
그때
장동건인 줄 알아. 깜짝 놀랐어요. 가방 딱 옆구리는 자연적으로 나오는. 혹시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다녔어? <laughs> 예전에?
나 그거 처음 했어요, 오늘. 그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너무 재밌었고. 이제 우리 친구.
피규어.
가자, 친구야, 가자.
친구야.
왜, 엄마?
아, 엄마 부르면 안
나 이거,
아, 왜?
되니까.
나 엄마 아니야.
친구리니까.
가위바위보에서 축구방 들기 하자.
해봐.
알겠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아!
들어!
아, 뭐야.
드는 거야!
알았어, 어떡해. 가자.
드는 거야.
가자, 지우야.
내가 될게, 너 위해서.
그래! 너, 너 위에! 야!
아, 무거워.
자.
그래.
너 립스틱 하니?
<laughs> 가자.
왜 이렇게 립스틱이 왜 이렇게 무거워?
어, 왜 학생이 립스틱 하냐고?
어.
어, 나는 조금 모델이거든.
이거 무슨 모델이야.
아!
<laughs> 뭘 모델이 그래.
어, 예.
가자, 친구야, 가자.
이게.
점점 더 거칠어지는
<laughs>
제일 재밌었던 게 어, 초등학생 말고 고등학생으로 넘어간 거.
친구들이네요.
좋았어요.
즐겁게 웃고 맛있는 붕어빵도 사 먹고 외조가 뭐 별거 있나요? 아내를 행복하게 웃게 해주는 게 외조죠.
자, 그럼 이 날씨가 죽기 전에 춥지?
와. 어, 아, 나 추워서. 응.
어? 자, 두 번째 거 엄마한테 줘야 돼.
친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읍지? 읍지?
아, 또 엄마 화나나요?
아, 읍식이네, 읍식.
야, 이게,
아, 친구야. 뭐야, 친구야.
이게 뭐, 너희 학교 안 다니니?
어?
급식이 뭐니, 급식이?
안 배웠어?
어?
나, 나는 안 썼잖아. 너가 썼잖아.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그럼? 어?
좋지.
그치.
응. 교복도 잘 어울린다, 얘.
고맙다, 야.
자, 뭘까요? 오, 이야.
어, 역시 나들이 후에는 먹방이죠.
나 좀 맛만 먼저 봐도 될까?
이런 거 좋아할까요, 이탈리아 남편?
음.
매운 음식을 아내가 원해서 온 것 같죠?
음.
음,
음,
음, 맛있다라는 느낌이네요. 예.
네.
와, 간장새우까지.
아, 간장새우. 간장새우 먹어요, 이탈리아 남편?
침 나와.
어?
어, 잘 먹는데요?
뭐, 잘 먹네요?
이거는 완전 대박이다, 진짜.
와,
와, 한국 사람처럼 먹어요.
이것도 뭐, 넣었어.
이거야, 이거. Thank you, thank you. 아빠,
행복해? 응?
자기 먹는데 푹 빠졌구만.
응, 미안. 음.
응, 최고다.
음.
너무 맛있어.
어, 근데 에버지오 왜 잘 못 먹죠?
어, 맛있다, 진짜.
입맛에 안 맞나요?
그러게요.
새우 왜 안 먹어? 어?
아, 나 이빨 빠지고 김이 안 뜯어져.
음. 아, 앞니가 빠져서.
아, <laughs>
이빨이 앞에 없어서 김이 안 떨, 안 뜯어진대잖아.
나, 음, 나.
아, 정말. 지금 괜찮아. 쟤 좀 봐. 꽉꽉 씹어. 안 잘랐는데.
어, 잘 먹네요.
어때?
맛있다.
음.
맛있다. 마지막 카드 있다며.
아, 맞다. 맞아, 맞아, 맞아.
친구, 내가 오늘 여기에, 여기 이걸로 내가 다 만족해.
마지막
어, 또 주면 어떡하냐.
카드. 카드 말고 티켓.
어디 봐.
이거 제일 위험한데.
나?
음.
이게 뭐야? 운명을 다 하셨어. 이거 띠. 끝?
띠. 원하는 거 쓰라고.
내가 원하는 거 다?
그러니까 나 돈 없다.
뭐, 뭐 할까?
차도 바꿔줘야 되지, 모두 바꿔줘야 되지, 옷도 사줘야 되지. 많죠, 바라는 거는. 근데 딱 생각나는 게 한 가지가 있더라고요. 음.
잠깐만.
에바 지금 뭐야?
저쪽 봐.
뭐야? 뭐야? 알려줘.
말하면 안 돼. 어? 또 읽을라. 아!
나만 위해.
나, 나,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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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위!
네가 읽어, 그러면 일로 와. 서. 서, 숟가락 놓고.
뭐야, 둘 다.
아,
나만의 공연 부탁해.
야.
뭐가 부탁?
발레면 더 좋고.
잘 생각해봐.
춤추는 거? 알았어.
최정상 발레리노로 큰 무대의 주역을 도맡았던 이탈리아 남편인데 무대가 아닌 곳에서 아내를 위한 공연을 해줄 수 있을까요?
음, 공연? 안 사람 위해서? 아니요, 전혀. 뭐, 무릎도 안 좋고, 이제 오래됐으니까 춤 안 추는 거. 저 어떻게 춤추냐.
아내를 위해 하루 종일 노력한 남편, 과연 마지막 소원까지 들어줄 수 있을까요?
와, 여기 또 좋지, 어?
진짜 좋다, 여기. 나는 이렇게, 어.
어.
이건 뭡니까?
진짜 해줄 거야? 늙어가, 늙었는데.
한번 해보지, 뭐.
근데 병원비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뭐. 아니, 그니까.
아!
<laughs>
어?
정말 해줄까요? 무대도 아닌 이런 허벌판 공원인데.
그래도 이탈리아 남편의 열정이라면 가능하지 않을까요?
여기 무대야, 지우야. 어. 자, 그럼 엄마랑 여기서 앉아.
여기?
앉아. 어.
웬일이니, 웬일이니? 어우!
우와.
박수.
진짜 하시려나 봐요.
와, 음악까지 준비했습니다.
왈츠 해줄게.
아, 진짜?
사실 이 프로그램하고도 발레 하는 걸 보는 건 처음이지 않나요?
그러게요.
크, 스카프 하나로. 아, 녹슬지 않았어요.
어, 라인이 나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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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네, 살아있어.
살아있지?
아,
See you for you.
또 왜 또 지우만 찾아?
<laughs>
신기한 구경하시네요.
신기한 운동기구도 많네요.
브라보.
와, 멋있다.
됐지?
잘한다.
그거 많았어.
글씨지? 늙었다, 야, 늙었다. 이제 우리 부인 위해서 기분이 진짜 좋았어요. 진짜, 진짜, 진짜 좋았어요.
이거는 상상을 초월했던 무대인 것 같아요. 어떻게 달랑 돌바닥에서, 그것도 바닥도 막 울퉁불퉁 하더라고 보니까 거기서 하겠다는데 어, 돈 이런 거보다 더 중요한 거를 선물해 준 것 같아서 감동.
아내와 딸을 웃게 만드는 것, 그게 바로 가장 큰 외조가 아닐까요? 한결같은 마음으로 지금처럼 온 가족이 늘 행복하길 응원합니다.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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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